마가 14장 22절부터 26절까지입니다. 마가 14장 22절 26절 우리 천천히 같이 합독합니다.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 기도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니 다 이를 마시매 이르시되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하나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시는 날까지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이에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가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성찬 은혜가 가득하길 바랍니다. 우리 개신교에서는 성례식에 두 가지가 있는데 세례와 성찬입니다. 세례는 성부, 성자, 성령 이름으로 예수님과 하나 되는 예식을 세례라 이렇게 말합니다. 세례란 말은 구원의 표요, 그리고 주의 사람은 죽었다는 말이고 새 사람으로 다시 살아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그런 예식입니다. 세례의 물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하는 표입니다. 육체의 더러운 것을 씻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고 또한 선한 양심을 하나님을 향해 찾아가는 것입니다. 또한 그리고 성찬은 구원받은 자에게 성화의 역사, 거룩한 역사로 나타나는 것인데요. 첫째는 하나님과 한 몸이 되었다는 그런 확인이고, 두 번째는 나를 위해 피 흘리고 살을 짓겠다는 사실을 기념하는 그런 예식이고요. 또한 이 사실을 전하는 그런 능력받는 길이 바로 성찬임을 우리에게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의 떡과 잔을 받을 때 우리가 주님과 하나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믿으면서 주님의 떡과 잔을 받기를 바라고, 여러분 성찬의 뜻이 뭘까요? 바로 떡은 주님의 몸을 상징합니다. 따라합니다. 성찬은 떡은 주님의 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늘 듣는 말씀이건만은 바로 떡은 주님 몸인데 우리가 정말 주님 몸을 직접 먹는 것일까? 아닙니다. 오늘 주님의 살을 기념하는 그런 기념설입니다. 때문에 우리가 떡을 먹을 때 주님의 몸을 상징하고요, 성찬에 맨 먼저 받는 떡이 바로 주님의 몸이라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누름 떡이 바로 그것인데요. 성경 볼까요? 고린도전서 11장 23절과 24절 우리 천천히 봅니다. 시작. 내가 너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아멘. 우리가 주님의 떡을 먹으면서 이렇게 주님의 오심을 기념하는 그런 상징이 바로 떡입니다. 때문에 여러분, 이 떡이라는 말은 누룩 없는 떡을 말씀하는 것이, 맛이 없는 떡을 먹으면서 언제나 주님께서 나를 위해서 정말 이렇게 몸을 찢기셨구나, 우리가 기념하는 그런 기념으로 우리가 떡을 먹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포도즙은 주님의 피를 상징합니다. 여러분, 우리 본문 한번 성경 볼까요? 고린도전서 11장 우리 25절 봅니다. 시작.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아멘. 여러분, 주님의 떡과 우리가 이제 잔을 받으면서 우리가 주님의 재림을 기념하는 것이고, 또 나를 위해서 이렇게 찢기시고 피 흘리신 주님의 몸과 살을 우리가 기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 죄사함에 받는 언약의 피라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을 합니다. 나는 우리 여러분들이 오늘 주님의 이제 잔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더러운 죄악들이 다 보혈로 깨끗하게 씻음 받기를 바랍니다. 언제나 이렇게 보혈의 피는 능력의 피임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요. 또한 이 식은 우리를 위해 주님의 죽음을 기념하는 것이고, 그리고요 전하는 책임과 능력과 용기를 우리에게 이제 주시는 것인데, 우리 고전 11장 우리 26절 봅니다. 시작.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떡과 잔을 받고 여러분 주변들에게 많이 전도하기를 바랍니다. 예수는 메시아라고 우리의 구세주라고 우리가 전도하며, 우리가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시고 우리가 전도할 그런 책임과 그런 임무를 이제 의무를 가져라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을 합니다. 또한 이 예식은 정말 주님을 위해 죽으심을 기념하는 것이건만은 우리에게 능력을 허락하시고, 또는 우리가 능력받아 많은 사람들에게 전도하는 그런 사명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가 성찬을 멸시하면 성경은 이렇게 망합니다. 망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주의하세요. 주님의 몸과 피를 부당하게 먹고 마시면 오히려 죄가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고전 11장 27절 우리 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니라. 아멘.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회개영이 여러분들에게 부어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회개하고 떡과 잔을 받아야지, 우리가 죄 있는 채로 떡과 잔을 받으면 오히려 이게 죄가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부당하게 먹으면 오히려 죄가 된다 그런 말입니다. 때문에 떡과 잔은 아무나 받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세례받은 자만 받을 수가 있고 양심에 꺼림없는 자만 이제 떡과 잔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기를 살펴본 다음에 먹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고전 11장 우리 28절 봅니다. 시작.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아멘. 여러분, 자기를 살펴보고 난 다음에 먹으라 이 말은 너희가 양심에 꺼림없는지 너희가 죄를 회개했는지 자신을 살펴보고 난 다음에 떡과 잔을 받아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성도 여러분, 성찬은 주님과 하나 되는 길입니다. 우리 성경 볼까요? 요한복음 5장 6장 56절 봅니다. 시작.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아멘. 따라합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우리가 주님의 떡과 잔을 먹고 마실 때 주님이 내 안에 찾아오는 줄로 믿습니다. 내 안에 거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한다. 다시 말하면 주님의 떡과 잔을 우리가 먹고 마심으로 말미암아 주님과 하나 되는 그런 복을 누리게 되면 우리에게 성경은 잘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이처럼 영생하는 길이 바로 주님과 하나 되는 길이고, 여러분 이 살과 피는 참 양식이요 참된 음료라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므로 이 성찬을 안 하면 그리스도와 동일한 몸으로 영이 성장하지 못합니다. 우리가 성찬을 하지 않으면 믿음이 성장하지 못하고 은혜가 절대로 지속되지 못합니다. 때는 우리 교회는 1년에 3번씩 성찬의식을 거행합니다. 가을에 한 번, 봄에 한 번, 그리고 영시배 때 또 한 번 3번을 하게 됩니다. 우리는 이렇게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믿음이 성장하고 영이 성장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이 살을 먹고 이 피를 마시면서 신앙이 쭉쭉 자라기를 바랍니다. 성장하기를 바랍니다. 쭉쭉쭉 자라가는 여러분들 되기를 바라고, 이 성찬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바랍니다.